나도 나도 까먹어.
내 맘 열어둘 거야. 너를 위해 비워둘 거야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 사랑하지도 않을 거야.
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트 안아줘 이리 와.
사랑은 없을 거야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
자, 다 같이.
나의 맘을 열어둘게 언제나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 너를 위해 비워둘게 언제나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
예. 하네.
좋아. 좋아.
좋아.
좋아.
일단 저희 쪽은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좋아요.
너무 잘하죠.
좋아요.
어, 이쪽은 더 이상 더 잘하면 결혼해야 돼.
어. 저희 쪽이 훨씬 잘합니다.
아니 어제 계상형 쪽이 좀 약했거든요.
어, 너무 잘하, 너무 잘하셔.
한번 확인을 위해서 계상형 솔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눈으로 욕한 거 아니에요, 지금?
눈에서 욕 나고 눈에서 욕 나, 눈에서 욕하고 있어.
지금 눈으로 욕했는데?
아, 댄서들 붙어주세요. 댄서들 붙어주세요.
캔디?
자, 준비. 아, 이어서.
눈에서 욕했어.
내 맘 열어둘 거야. 너를 위해 비워둘 거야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
오, 섹시, 섹시.
좋아!
사랑하지도 않을 거야. 아무 사랑은 없을 거야.
더 섹시하게.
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
좋아!
시작!
나의 맘을 열어둘게 언제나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 너를 위해 비워둘게 언제나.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.
좋아!
아, 아니 이 춤이 계상형이 뭔가 개발해낸 게 있네. 이거 뭐예요?
좋, 아, 그 좋은데?
어휴, 삐.
내가 그런 걸 했어?
오, 좋네.
어.
좋네요. 자, 다들 괜찮나요?